인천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한한의사협회장 최혁용 인사드립니다. 저는 이번에 우리를 더 귀하게, 협회를 더 강하게 라는 모토를 걸고 나왔습니다. 우리를 더 귀하게 한다는 게 어떤 뜻일까요? 저는요, 한의사가 우리 사회 안에서 쓰일 일이 많아지면 우리가 더 귀해진다고 생각합니다. 코로나에 한의사가 쓰일 수 있어야 됩니다. 지역의사 공공의료에 한의사가 쓰일 수 있어야 됩니다. 사람들이 더 많이 한의사를 찾으면 그만큼 우리가 더 귀해질 것입니다. 제가 지난 3년 동안에 건정심을 3개 통과했습니다. 추나가 건강보험이 들어갔고요. 첩약 건강보험에 들어갔습니다. 방문진료 건강보험에 들어갔습니다. 그 결과 2015년부터 매년 실수진자 수가 떨어져 왔는데 2019년부터 실수진자 수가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. 다시 말하면 더 많은 국민들이 한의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. 이제 저는 한의사를 더 귀하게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저 최혁용이 엑스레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. 의료기기 법안 발의됐습니다. 이 법 통과되면 한의사가 엑스레이 씁니다. 제가 올해 중에 기필코 통과시킬 것입니다. 첩약 사용 전후에 혈액검사 보편화되도록 할 것입니다. 저는 이런 노력들을 통해서 한의사를 더 귀하게 만들겠습니다. 우리 사회가 한의사를 더 많이 필요로 하도록 만들겠습니다. 협회 튼튼해졌습니다. 이제 저는 협회를 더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, 협회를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의협은 지금도 의료계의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서 파업을 일삼고 있습니다. 의사 숫자 늘리겠다니까 파업하고 금고 이상 면허 취소하겠다니까 파업합니다. 의협이 코로나 국면에서도 백신 주사 안 하겠다고 나서고 있습니다. 이럴 때 한의사가 상수의 권력으로 자리매김을 해야 국민에게 유리합니다. 국가보건의료 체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. 협회를 더 강하게 하는 것은 한의사의 권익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국민과 국가를 위한 선택입니다. 저 최혁용이 협회를 더 강하게 만들겠습니다. 한의사를 상수의 권력이 되도록 만들겠습니다. 제가 44대 협회장 선거에 다시 나왔습니다. 우리를 더 귀하게 만들고 협회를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인천 회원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, 저와 함께 갑시다. 기호 1번 최혁용 방대건입니다. 기호 1번 최혁용이 넘버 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